연주야, 연주야, 아, 우리 애기, 우리 애기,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애기, 응? <laughs> 연주야, 연주야, 어? 연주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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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주야. 응, 응. 아이고 좋아 우리 애기. <laughs> 응? 연주야. <laughs> 응. 아이고 우리 애기. 아이고 기분 좋아졌다. <laughs> 응? 응. 아이고 우리 애기. 응, 응, 응. 아이고. 응? 연주 잘 잤어요? 응? 엄마랑 같이 자야 돼, 그냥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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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연주야. 응, 연주야. <laughs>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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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위를 쳐다보네?
이거 보고 있어.
목이 좀 생겼지?
조금 있네. 떴네.
응, 떴다니까? 목이 생겼어.
그전에 흔들바위 맨치로 그렇게 생겼었는데.
맞아. 띵띵.
응.
그지, 연주야. 띵띵 그렇게 생겼었는데, 모기가. 이제 띵띵이가 됐네, 지금. <laughs>
분리가 안 되고 하나였는데.
응. 연주야. 오늘은 지금 바지랑 발을 안 보네? 응. 예. 엄마가 너무 위야? 이렇게? 깍!
꽁, 우리 안녕. 응? 아, 그지? <laughs> 아, 응. 그지? 응, 또 신기한 거 봤어. 응? <laughs> 아이고.
아이고 좋아. 우리 연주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응. 아이고.
카메라를 봐버렸네.
안 되는데 그러면.
응. 연주야. 우리 애기. 응? 우리 애기 기분이가 좋아? 잘 잤어? 몰라. 아, 몰래 찍고 있었는데도 안 되네. 핸드폰의 존재가 크다. 그지, 오빠?
찍기 힘들어.
응. 연주야, 연주야. 아이, 귀여워. 우리 애기가 이렇게 잠을 못 자지? 응? <laughs> 아이고. 응.
우리 크레님. <laughs>